자, 저희는 오늘 밤 비행기를 타고 다낭으로 날아가기 위해서 대구국제공항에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이 배낭을 오랜만에 꺼냈습니다. 제인 센세도 이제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기대됩니까?
네.
<laughs> 뒤에 가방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엄청 귀엽네 가방. 수속을 마치고 이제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밤 12시에 다낭에 도착 예정입니다. 자, 비행기를 탔고요. <laughs> 사람들이 많이 타지 않는 화요일 비행기를 저희가 예약을 해서 이 중간 자리가 비었습니다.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낭 공항에서 그랩을 타고 이제 숙소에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숙소에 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1박에 한 14,000원, 15,000원 정도 하는 방인데, 침대가 <laughs> 지금 3개나 있고요. 욕조까지 있는 엄청난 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14,000원입니다. 아침 식사를 하기 위해서 숙소 앞으로 나왔습니다. 로컬 맛집 포스의 식당으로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맑은 국물로 두 종류를 시켜봤고요. 과연 제인 센세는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네, 조금 붉은 국물도 하나 시켜봤습니다. 도가니 같다고 하네요.
그럴까? 안 뜨겁게. 쓸데없는 걱정, 못 먹을 걱정.
차를 한 잔 마시러 왔고요. 저희가 40K 4만 동짜리 쌀국수를 먹고 왔는데 음료도 한 35K 정도 하네요. 여기도 밥값이나 차값이나 비슷합니다. 베트남 커피, 그리고 제인 센세는 초콜릿 쉐이크, 저는 망고 스무디입니다. 다낭 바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길다랗게 해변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해변가를 따라서 엄청 고층의 호텔이겠죠. 그런 건물들이 계속 지어지고 있어요. 숙소 옥상에 있는 자그마한 수영장입니다.
네, 다낭 바다의 모습이 보이네요. 지금 엄청 더워서 오래 있지를 못할 것 같아요.
저 혼자서 그 고기랑 밥이랑 있는 메뉴 있죠? 네, 껌땀을 먹으러 왔습니다. 밥을 먹고 나왔는데요. 지난번 그 용욱이와 같이 했던 여행을 통틀어서 제일 맛이 없었어요. 지금이 오후 4시인데 뭔가 좀 점심 때 팔고 남은 것들을 준 것 같은 느낌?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었는데 좀 맛이 없었습니다. 실망이네요.
공부를 하면 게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제이 선생입니다.
네, 후라이드랑 간장을 시켰습니다.
치밥을 하고 있습니다. 치밥.
MSG가 한껏 뿌려진 고구마 튀김이 나왔습니다.
초딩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네, 이렇게 다낭 첫째 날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해변에도 좀 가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하루 더 다낭에 머물고 그 다음에는 호이안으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계속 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